검색, 국내 프로야구. 놓친 프로야구 일정과 경기 결과도 이제 누구가 알려드릴게요. 먼저 누구앱 국내 프로야구에서 나의 응원팀을 등록해주세요. 10개의 국내 프로야구 구단 중 내가 응원하는 팀을 선택하면 끝! 자, 누구에게 이렇게 물어보세요. 아리야, 어제 경기 결과 알려줘.
SK와이번스는 어제 수원구장에서 KT 위즈에 0대4로 패했습니다.
아리야, 우리 팀 순위 알려줘.
SK와이번스는 현재 정규리그 4위를 달리고 있습니다.
프로야구도 누구와 함께. 누구 프로야구 서비스로 일상의 편리함을 느껴보세요. 검색, 영화. 최신 영화 정보와 상영 시간을 누구를 통해 확인해보세요. 먼저 누구앱 영화에서 다음과 같이 자주 가는 영화관을 등록합니다. 마지막 저장하기를 누르면 선호 영화관 등록 완료. 이제 누구에게 영화 상영 시간을 물어볼까요? 아리야, 영화 예매 순위 알려줘.
영화 순위는 1위 스윙키즈, 2위 마약왕, 3위 아쿠아맨, 4위 보헤미안 랩소디, 5위 로마입니다.
아리야, 이번 주 개봉 영화 알려줘.
이번 주에는 12월 19일에 마약왕, 스윙키즈가 개봉했고 현재 아쿠아맨, 보헤미안 랩소디, 로마가 상영 중이에요.
아리야, 보헤미안 랩소디 정보 알려줘.
보헤미안 랩소디는 브라이언 싱어 감독 작품으로 라미 멜렉, 루시 보인턴, 딜림 리, 벤 하디, 조셉 마젤로가 출연하며 장르는 드라마이고 개봉일은 10월 31일입니다.
최신 영화 정보가 궁금할 땐 누구, 누구 영화 안내 서비스로 일상의 편리함을 느껴보세요. 검색, 한영사전. 갑자기 영어 단어가 떠오르지 않는다고요? 이제 누구에게 물어보세요. 아리야, 영어로 인공지능이 뭐야?
인공지능은 영어로
Artificial intelligence. ARTIFICIAL INTELLIGENCE.
아리야, 영어로 관계자가 뭐야?
관계자는 영어로
The persons concerned.
THE PERSONS CONCERNED.
도움이 되셨나요? 누구 한영사전 서비스로 일상의 편리함을 느껴보세요. 검색, NUGU백과. 시사상식, 사자성어와 과학용어, 그리고 유행어까지 누구에게 무엇이든 물어보세요. 아리야, 서울 인구수 알려줘.
서울특별시의 인구는 985만 7,426명입니다.
아리야, 손흥민은 몇 살이야?
축구선수 손흥민은 만 26세입니다.
아리야, 마미손이 누구야?
마미손, 핑크색 복면의 정체를 알 수 없는 래퍼입니다. 쇼미더머니 777에 출연했으나 탈락했고 이후 소년점프라는 곡으로 유명해졌습니다. 그의 정체는 아무도 알 수 없으며 살을 뺀 길이라는 설이 유력합니다.
이제 번거롭게 검색하지 마세요. NUGU백과 서비스로 일상의 편리함을 느껴보세요.